스마트폰의 최적화 및 디바이스 케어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설정 아이콘을 찾거나 상태 알림자를 내려서 요 상단 위에 있는 톱니바퀴를 찾아서 터치합니다. 여기가 설정입니다. 그래서 쭉 메뉴가 여러 가지 있는데 중간에 올리면 디바이스 케어라고 있습니다. 디바이스 케어. 근데 이게 어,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로 해서 배터리하고 같이 묶어 있는 기종이 있고 이렇게 디바이스 케어만 별도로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여기 디바이스 케어를 터치하면 맨 처음에 이렇게 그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 여기 지금 해결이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뭐 문제가 발견했다고 해서 누르면 여기 지금 해결을 누르면 문제가 되는 부분을 이제 해결을 합니다. 그래서 뭐 배터리가 이상 있게 소모를 하거나 앱끼리 충돌하거나 이럴 거를 한번 청소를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최적화가 될 때까지 쭉 하게 되면 일단은 제가 하나를 은행 앱인데 저도 은행 앱이 하나가 지금 이상이 있어서 일단은 제가 초절전으로 돌렸습니다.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디바이스 케어 들어와서 여기 최적화를 누르면 이렇게 완벽해라고 뜨면 최적화가 된 겁니다. 그런데 여기까지 들어오려면 설정 누르고 디바이스 케어 누르고 최적화 누르고 삼 단계를 눌러서 들어와야죠. 그래서 여기까지 청소하는 거를 바로 밖에서 할 수 있게 그 앱을 만, 그 아이콘을 만들어서 뽑아 놓는 거를 위젯이라고 하거든요. 그 위젯은 어떻게 하냐면 나중에 여기서 들어온 김에 여기 설명 좀 하고 나가서 별도로 만들어 드릴게요. 여기서 어, 이 배터리가 있는 부분은 배터리를 터치하면 이렇게 지금 배터리가 얼마큼 사용되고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보호를 이렇게 배터리 보호도 이렇게 저기 세 가지 기능이 있는 기종이 있고 없는 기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일, 제일 좋은 건 여기입니다. 백 퍼센트 충전이 안 되고 팔십 퍼센트 충전이 되면 저절로 멈추면 배터리를 그 무리를 안 줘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배터리고요. 그 다음에 배터리에서 한번 나가서 여기 저장 공간을 가면 내가 불필요한 거를 많이 삭제를 하고 그래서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휴지통을 한 번 더 터치해서 비워줄 수도 있고, 이 휴지통은 버린 건데 한 달 동안은 여기 휴지통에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휴지통으로 왔어도 내가 현재 여기 휴지통에서 와 있는 건데 요걸 해서 지금 지우면 바로 요만큼 저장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. 거길 터치하면 여기 점 세 개를 누르면 여기 비우기가 있습니다. 비우기를 누르면 이렇게 삭제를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가서 내가 사용하지 않은 앱들이 있으면 터치해서 정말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부분도 삭제를 하면, 사용하지 않은 앱이 있다고 하면 그 앱들을 내가 음 제가 여기 알리바바를 안 쓴다고 치면 거기를 터치하고 밑에 삭제를 누르면 이렇게 앱도 삭제가 됩니다. 그러면 그만큼 저장 공간이 늘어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중복 파일이 똑같은 게 두 개 이상 있을 때는 그 두 개 다 저장 공간을 찾아야겠죠. 똑같은 게 저도 여기 두 개가 있다는 겁니다. 그럼 요거 하나 터치해서 밑에 삭제를 하면 여기 이십구 점 오 공오 메가바이트만큼 확보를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중복 파일 삭제할 수 있고, 또 밑에 제일 용량이 많이 큰 게 이게 크, 여기 용량이 큰 파일 터치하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내가 여기서 쓰는, 그 대신 이거는 그 하나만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무슨 파일인지 확인하고 지워야 됩니다. 그 용량이 큰 파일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들어왔고, 그 다음에 다시 나가서 그 다음에 여기에 메모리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위에 있는 저장 공간은 내가 자료를 보관하거나 뭐 삭제하거나 요런, 이런 공간이고, 요 메모리는 그 메모리, 그 저장 공간에 데이터를 보관하는 게 아니고 연산을 하는 그런 저 씨피유라 그래서 그 메모리 공간인데, 여기도 한번 그 속도가 느리거나 그러면 터치해서 터치해서 여기도 여기 지금 정리를 눌러주면 여기 씨피유의 공간이 늘어나면서 스마트폰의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집니다. 이렇게 아시겠죠? 그러니까 요거는 최적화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, 그래서 중간에 어쩌다 한 번씩 들어와서 이렇게 청소를 해주면 스마트폰 속도가 빨라집니다. 그래서 스마트폰 속도가 느리다 그러면 여기 들어와서 한번 여기를 여기도 한번 청소를 해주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디바이스 케어에서 최적화하는 이렇게 완벽해요라고 최적화할 수 있는 거를 여기까지 안 들어오고도 할 수 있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홈 버튼을 누르시고요. 여기서 이제 이게 홈 화면인데, 홈 화면에서 빈 공간을 이렇게 빈 공간을 길게 누르거나 손으로 두 지점을 이렇게 오므리면 비, 홈 버튼을, 아니, 홈 화면에서 빈 공간을 손으로 길게 누르거나 아니면 두 지점을 그 핑거 줌이라 그래서 두, 두 지점을 그 오므리듯이 오므려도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요 밑에 요 같은 화면이 되면서 위젯이 보이고 설정이 보입니다. 여기서 위젯을 누르면, 위젯을 터치하면 요 상태에서 여기다가 디바이스 케어라고 쳐도 되고, 화면을 조금 위로 올리면 여기에 디바이스 케어가 있습니다. 이 디바이스 케어 보이시죠? 요거 여기 아까 설정에 들어가서 이 디바이스 케어 들어가서 최적화도 하고 저장 공간도 지우고 했던 데가 거기입니다. 여기 디바이스 케어를 터치합니다. 터치하면 이제 위젯이라 그래서 프로그램을 실행 단계로 만들어 놓은 걸 위젯이라 그러거든요. 그러면 요, 요거를 홈화면에 설치할 수가 있는데, 다른 거는 뭐 이렇게 저장 공간이나 메모리까지 표시하는 것들이 있는데, 그렇게 하지 말고 요거 하나만 설치해 보겠습니다. 요거 요 밑에가 요만큼 이 곱하기 일, 이 곱하기 이만큼, 사 곱하기 일만큼 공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게 넓게 차지하지 말고 하나만 있는 거 요거 여기를 그 터치합니다. 최적화를 터치하면 한 번 터치하면 이렇게 추가라고 나옵니다. 그래서 한 번을 더 터치하면 홈화면에, 홈화면에 이렇게 최적화라는 게 보입니다. 아시겠죠? 홈 화면에 최적화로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다른, 다른 때 그 며칠에 한 번씩 내가 최적화를 할 필요가 있다. 그럴 때 여기를 터치하면 붓 모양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최적화를 합니다. 자, 거기를 터치하면 아유, 다시 여기서 분 모양을 터치하면 이렇게 쓸리죠. 그러니까 저 이런 부분을 터치하면 디바이스 케어가 열리는 거고요. 여기 파란 부분을 살짝 터치하면 이렇게 분 모양이 흔들리면서 지금 최적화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며칠에 한 번씩은 여기 파란 걸 터치해서 최적화를 해주고요. 내가 뭐 휴정 그 저장 공간을 지우거나 뭐 이렇게 해야겠다 그러면 이 부분을 터치하면 아까 화면에 보여드린 요 디바이스 케어가 안으로 들어옵니다. 그러면 이제 거기를 하고 들어오면 여기에 여기 이제 최적화됐다고 보여주고, 아까 말씀드린 저장 공간을 지우거나 요 씨피유 메모리를 지우거나 할 때는 여기까지 들어와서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평소에는 여기까지 들어올 필요 없이 이제 위젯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거기를 이렇게 찾아서 찾아서 요 파란 부분을 터치리면 이게 가볍게 한번 청소를 해주는 기능입니다. 이게 최적화 기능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여기서 요거 화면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나중에 의문사항이 있으면 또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